GMKtec M6 미니 PC는 정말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입니다. 20만원 초반대에 이 정도 성능을 제공하는 것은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AMD RO 6600H와 16GB DDR5 메모리는 멀티태스킹과 게임 모두에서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줍니다. FHD 해상도에서 중옵으로 롤도 무난하게 실행할 수 있어 사무용이나 엔터테인먼트 모두에 적합하죠. 물론 팬 소음이 다소 신경 쓰일 수 있지만 바이오스에서 콰이어트 모드를 설정하면 조금 개선됩니다. 디자인도 깔끔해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와이파이 6와 블루투스 5.2 덕분에 빠르고 안정적인 연결이 가능해 온라인 작업에도 유리하죠. 결론적으로 GMKtec M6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훌륭한 미니 PC입니다. 만약 경제적인 선택을 고민 중이라면 이 제품은 충분히 고려해볼 가치가 있습니다. Beelink 미니 PC SERO 맥스는 정말 기대 사용자들이 언급한 것처럼 AMD 라이젠 7 5800H 프로세서 덕분에 속도가 매우 빠르고 멀티태스킹도 문제없이 소화합니다. 특히 4K 비디오 재생이 원활하다는 점에서 영상 편집이나 게임을 즐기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사용자들은 이 미니 PC가 작지만 강력하다는 점을 강조하며 모든 작업이 부드럽게 진행된다고 합니다. 또한 다양한 포트와 와이파이 6 지원 덕분에 연결성에서도 큰 만족을 느끼고 있습니다. 설치 후 드라이버 설치도 간편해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쉽게 설정할 수 있다는 평이 많습니다. 결론적으로 Beelink SERO 맥스는 성능과 확장성을 모두 갖춘 훌륭한 미니 PC로 가정이나 사무실에서 모두 활용 가능하다는 점에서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Chatreey T9H 미니 PC입니다. 이 컴퓨터는 성능과 편리함을 동시에 갖춘 제품으로 많은 사용자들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리뷰를 살펴보면 USB-C 연결만으로 전원 공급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특히 호평을 받고 있죠. 이는 사용의 편리함을 한층 더해줍니다. 또한 조용한 작동 소음 덕분에 사무실이나 집에서 사용하기에도 적합합니다. 16GB의 메모리와 512GB의 저장 용량은 일상적인 작업과 멀티태스킹을 충분히 지원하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윈도우 설치 후 빠른 문의 대응 또한 사용자들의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Chatreey T9H는 성능, 편의성, 그리고 고객 서비스까지 모두 갖춘 알짜배기 미니 PC입니다. IT 기기를 찾고 계신다면 한번 고려해보세요.